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롱장입니다. 빙하. 현장에서 만든 내용인데 다시 만들어요. 빗소리가 너무 거슬리더라고요. 임대차 관련된 내용 하나랑 홍제동에서 좀 찍은 내용이에요. 두 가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망특강 새로 만들었고요. 또 멤버십 운영하고 있는데 자세한 내용들은 아래 링크에서 확인 부탁드릴게요. 질문을 받은 게 있어요. 임대차 계약을 하는데 애완동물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근데 이게 몇 번 겹치고 있는데 저도 마침 전세를 내놓은 물건이 있는데 연락이 와서 전세금을 천만 원만 깎아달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곤란하다고 말씀을 드렸더니 몇 시간 있다 연락이 다시 와서 네가 원하는 가격을 줄 테니까 애완동물을 키우게 해달라. 그러니까 되게 앞뒤가 없어요. 근데 제가 경험이 있어가지고 요것도 no를 했어요. 그러니까 싸해서. 왜냐면은 예전에 제가 인천에 있었던 아파트인데 이 애완동물을 여러 마리를 키우셨어요. 그리고 이제 나가셨는데, 아, 저도 그런 경험은 처음인데 인테리어 사장님이 오셔가지고 십 분 이상을 못 있으시는 거예요. 원래 인테리어 사장님들이 그래도 나름 빡세시거든요. 견적 보러 다니시면서 나갈라 그러시는 거예요. 그 애완동물은 이런 거 물어보세요. 벽지를 물어 뜯는다. 아니면은 구석지에 좀 오줌을 쌀 수도 있다. 애완동물 요새는 다들 키우시잖아요. 반려동물인데. 근데 그거 말고 그런 거는 큰 문제가 아니에요. 그건 수리하면 돼요. 냄새, 개 누린내, 강아지 기름 냄새가 있어요. 제가 목욕을 어디에서 시키냐, 어디서 자게 하냐, 얼마나 자주 씻기냐, 아니면 그 강아지, 그 친구가 어떤 친구냐, 그리고 친구가 몇 명이냐, 몇 마리냐, 이런 거에 따라 다른데 그분은 세 마리 이상을 키우셨었고 그냥 어떻게 생활했는지 알 수가 없고, 결과는 뭐였냐면은 개 기름이 아파트에 있는 모든 구멍에 껴있고, 그리고 그 외에도 개와 관련된 그런 것들이 모든 곳에 다 칠해져 있는 것 같다. 이거는, 어, 살릴 방법이 없다. 그래서 정말로 냄새 때문에 그 아파트를 아예 올 리모델링 뒤집어 엎었어요. 아시겠지만 이런 거 하면은 뭐 천만 원 이하로는 불가능합니다. 소형 평수라고 하더라도. 그런 적이 있어요. 왜 그렇게 했느냐? 여러분, 보기에 아무리 멀쩡해도 딱 들어왔을 때 냄새가 나면요, 계약 절대 안 해요. 싸게 해도 안 돼. 그건 하면 안 되죠. 임대사업 하는 건데, 사업하는 건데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애완동물이 어떤 얘기가 나오면은 좀 겁을 먹게 되는 부분이 있었어요. 물론 웬만하면 괜찮아요. 저도 고양이 좋아하거든요. 괜찮은데 여러 마리를 약간 요상한 스타일로 키우시는 분들은 그 집의 주인이 사람이 아니라 강아지가 되는 경우가 있고, 그런 경우 이런 결과가 발생할 수 있다고 말씀을 해준 분이 계세요. 그 공사하던 와중에 들었던 내용이에요.
그래서 임대차 계약할 때 애완동물 있으면 무조건 안 된다가 아니라 요런 부분만 조심하시면 되고, 좀 훼손되거나 이런 거는 고치면 돼요. 근데 회생 불가하게 만들어 놓은 경우가 있어요. 그럼 팁은 뭐냐? 계약할 때도 좀 조심하셔야 되겠지만 임차인분들도 일부러 그러시는 건 아니잖아요. 반려동물인데 가족인데. 퇴실할 때 가보셔서 냄새를 맡아서 안 되겠다 싶으면은 아, 좀 극단적인 조치를 하셔야 돼요. 왜냐면 다음 세입자 못 구해요. 그리고 요런 집들이 약간 공통점이 집을 안 보여주세요. 자기들도 아시니까. 근데 퇴실할 때 점검하시고 냄새 때문에 집을 못 쓰겠다 그러면 보증금 반환에 대해서 요새 아무리 세상이 변했다고 해도 좀 빡세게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돈 일, 이천 날라가시는 겁니다. 진짜로. 방법 없어요. 왜냐면 그 법으로 가기도 좀 애매하잖아요. 냄새 때문인데 전문가가 와서 판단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 말씀을 드렸었고, 계약하기 전에도 조심하고 계약이 끝난 다음에도 조심하자. 임차인 분들도 일부러 하는 게 아닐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상호 간에 확인이 필요하다. 요 내용이었고요. 홍제동은 제가 그 홍제동이 약간 다양한 아파트가 있는데 나홀로도 있고 막 벽을 끼고 있는 것도 있고 저 위에 있는 것도 있고 다양한데, 이게 지금 가보시면은 서울에서 홍제동의 몇몇 아파트가 요런 표현 요새 좀 안 좋긴 한데 투자금? 그러니까 목돈을 어, 좀 적게 들이고 소유권을 가져올 수 있는 아파트가 있어요. 거기 현장에 나가서 이제 폭우를 만난 건데 어, 예전부터 전 그런 곳들을 많이 봤죠. 근데 뭘 말씀드렸었냐면은 예전에 김대중 정권을 넘어서 노무현 정권, 이명박 정권, 박근혜 정권, 윤석열 정권 이렇게 쭉 넘어오면서 한 번도 주요 지역부터 안 오른 적이 없어요. 주요 지역이 오른 다음에 그 흐름이 퍼진 거예요. 물론 이번엔 다르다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전 이번에도 그렇게 다를 거라고 생각하고 있지 않고요. 그때마다 전세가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어요. 그런데 요런 특이한 단지들을 가게 되면은 요거예요. 왜 서울인데도 목돈이 적게 들어갈까? 왜 작은 금액으로 소유권을 가져갈 수 있을까? 이유는 간단해요. 아무도 안 삽니다. 뭔가 서울에 내 집 마련할 때 사기 싫어요. 가지고 싶지 않아요. 잘 안 팔릴 것 같고 개발 호재도 없고 좀 애매합니다. 애매한 구축, 재건축 재개발도 안 될 것 같고 그런 거 있지 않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안 사니까 가격은 안 올라가요. 그런데 투자금이 적어지는 이유는 전세가는 계속 올라가요. 왜냐면 서울이니까 입지상, 수급상 수요가 있으니까. 이런 곳들이 계속 가면 갈수록 매매가는 안 움직이고 전세가만 올라갑니다. 근데 요런 데가 나중에 결국엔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왜 그러냐? 부동산의 순수 사용가치는 매매가에서 확인되는 게 아니라 전세가에서 확인됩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아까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파트가 막 올라갈 것 같아요. 그럼 열 채, 스무 채 사고 싶죠. 전세는 그렇지 않아요. 내가 실제로 사용할 집 하나만 계약을 한단 말이에요. 전세가 나간다는 건 그 아파트에 누군가 거주하고 있다는 건 얘가 부동산으로서 사용 가치가 있다는 거예요. 뭐 인정받은 게 아니라 이미 데이터가 나와 있는 거죠. 이런 경우에 제가 노리는 건 이런 거예요. 근데 이게 인내심이 필요해요. 여기 이제 투자하시고 왜 이렇게 안 오르냐고 조바심을 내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리고 요런 곳들은 예전에 제가 이천십칠, 십팔 이때 좀 주변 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려도 절대 안 샀어요. 안 사는 이유는 이런 아파트는 사는 거 아니래. 난 그렇게 읽었어. 이렇게 배웠어라는 얘기를 하셨거든요. 틀린 얘기도 아니고요. 매력이 없으니까 안 사겠죠. 뭔가 기대할 게 없으니까. 그런데 제가 노리는 건 그게 아니에요. 막 화폐가 풀려서 여기도 사고 막 이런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거. 믿을 건 여기는 실수요, 전세밖에 없어요. 자, 여기가 아파트가 전세가 오르고 매매가 안 올라요. 근데 만약에 전세 물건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해요. 딴 데 가면 되지. 자, 요런 아파트는 비싸지가 않죠. 요런 아파트의 공통점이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 매매가도 마찬가지고 전세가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요번 전세 못 구하죠. 그럼 월세로 가든 아니면 다른 전세로 가든 아니면 부모님 댁으로 가든 초이스가 없다는 건 아니에요. 이걸 백 퍼센트로 얘기하면 아니죠. 근데 그 중에 일부는 요 아파트를 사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왜 그러냐? 아까 말씀드렸죠. 요 아파트는 매매가랑 전세가가 요 동네에서 손에 꼽힐 정도로 저렴할 수밖에 없어요. 인기가 없잖아요. 그러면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이거예요. 전세 물건이 없으면 전세 수급이 파괴되면은 사람들이 해당 아파트를 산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요게 동네마다 다를 수밖에 없어요. 자, 보세요. 어떤 동네가 아파트가 십억이에요. 근데 전세가 오억이에요. 근데 전세 오억짜리가 없다고 십억짜리 아파트를 산다? 사고 싶죠. 사면 좋죠. 근데 이게 가능합니까? 대출이 엄청 풀리면 가능한데 대출은 풀릴 때 전세 매매가 둘 다 있기 때문에 이분 상황은 크게 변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 아파트 못 사요. 제 말이 맞죠? 이거는 산다 만다의 문제가 아니라 가능 여부의 문제잖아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그런 아파트들은 예를 들어서 가격이 육억이면 전세가 오억이에요. 가능성이 올라가죠. 자, 그런데 많이들 오해하시는 게 전세가율이 올라가면은 야, 이거 일억만 보태면 이 집을 사네? 사고 싶다가 아니에요. 이 아파트는 이미 매매로서 인기가 없다니까요. 전월세로 있다가 청약받으면 깨끗한 새 아파트 받는데 이 아파트를 왜 사요? 여기 실제 거주해야 되는데 전세 물건이 없어요. 그런데 마침 매매만 있는데 내가 여기 꼭 거주를 해야 돼요. 그런데 마침 아파트 가격이 올라갈 것 같아요. 이런 몇 가지 조건이 갖춰져야지 매수를 합니다. 왜냐면 임차인분들은 되게 현명하게 생각하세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막 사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아파트들은 벌써 제 얘기 들어보니까 어떠세요? 시간이 오래 걸리죠.
빨리 사고 싶지 않은 아파트, 내가 가지고 싶은 아파트가 아닌 곳, 이런 곳들은 시간이 더 오래 걸려요. 근데 전국적으로 이런 곳들이 많이 보여요. 그 와중에 지금은 월세랑도 경쟁을 해야 돼요. 월세 매물이 많으면은 전세가 없더라도 월세로 갑니다. 왜? 월세와 전세의 가성비가 예전과는 달라요. 예전엔 전세자금 대출 받으면 월세보다 전세가 훨씬 좋았는데요. 지금은 동네마다 좀 달라요. 물론 월세가 좀 비싸지긴 했지만 그래도 달라요. 그리고 급한 임대인 만나면 깎아달라고 하면 됩니다. 버틸 때까지 버티는 거예요. 그럼 답답하죠. 야, 이 사람아 왜 이렇게 안 올라? 여기 왜 이렇게 안 올라? 안 사니까요. 왜 안 사냐고요? 나가보세요. 사고 싶지 않잖아요. 매매랑 전세랑 붙었다는 건 소유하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소유하는 사람이 늘어나거나 이런 사람이 늘어나면서 가격의 변동성의 느낌을 주면은 그때 약간 가속도가 붙을 수 있고, 이때 금융 환경이나 정책에 따라서 좀 더 좋아질 수 있는 거지, 서울이라고 해서 아니면은 뭐 당장에 뭐 사람들이 수급이 공급이 부족하다고 해서 덜컥 사지 않아요. 조건이 다 갖춰져야 돼요. 근데 문제는 이거예요. 조건이 갖춰지면은 상당히 무서워요. 왜냐면 사는 분위기잖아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조건 중에서 제일 무서운 조건이 뭐냐면 전세가 없다가 아니에요. 근데 전세가 없다가 이 시장을 만드는 시발점은 맞는데, 전세가 없다가 무서운 게 아니라 이 아파트 가격조차도 올라갈 것 같다가 진짜 트리거 역할을 해요. 근데 이게 쉽게 되는 게 아니에요. 정말 쉽게 안 돼요. 근데 시간이 걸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조바심 내지 마시고 이렇게 공부하면서 이렇게 좀 살펴보시고 어떤 분들이 매수를 할 수가 있는가, 왜 매수를 해야 되는가, 전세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공부하시면 되게 좋아요. 저랑 같이 그런 거 하시면 실력이 늘 겁니다. 그거를 말씀드렸었는데 빗소리에 좀 이게 집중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다시 준비합니다. 도움됐으면 좋겠고요. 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